자, 이제 아까 형용사와 달리 이번엔 부사를 하겠습니다. 부사. 부사는 동사도 꾸며주고 형용사도 꾸며주고 또 다른 부사도 꾸미고 문장도 꾸며주는, 그죠? 다 수식하는 역할만 합니다. 아까 형용사는 어땠어요? 수식하는 거 말고도 보충 역할, 즉 보어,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의 보충어 역할을 하지만 형용사는 명사 종류를 수식하거나 보충어, 즉 보어 역할을 하는데 부사는 그냥 오로지 수식만 하는 겁니다. 동사도 수식하고 형용사도 수식하고 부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수식한다. 그럼 부사의 형태가 어떻다? 아, 원래 부사인 거 very, 매우, well, 잘, now, 지금, then, 그때, here, 여기에, there, 저곳에 이런 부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뒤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 quick이라는 건 빠른이라는 형용사야. 거기에 ly가 붙어서 quickly, 빨리. kind, 친절한 이라는 형용사 뒤에 ly가 붙어서 친절하게, 이렇게 형용사 뒤에 ly가 붙으면 부사가 된다. 그리고 원래 형용사랑 부사가 똑같은 형태일 때 pretty 그러면 예쁜 이라는 뜻도 되고 꽤라는 부사로도 쓰여요. 꽤. 꽤 많이 그럴 때 pretty. fast면 빠른 또는 빨리 형용사 부사로 다 똑같다. early도 이른, 일찍 이렇게 형용사 부사. late는 늦은 또는 늦게 형용사 부사. hard는 어려운 또는 뭐 어려운 말고도 딱딱한 이런 형용사도 있었죠. 딱딱한. 뭐 한글 딱딱한 이런 뜻도 있다 그랬어요. 딱딱한. 그지? 그래서 hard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좀 딱딱한 아이스크림. 그리고 study hard 할 때 하는 것처럼 열심히 이런 부사로도 쓰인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의미를 구별해서 알아둬야 나중에 독해에서 유용하다. 자, 그럼 부사용법 아까 말한 대로 동사 수식. 그녀는 달려요. 달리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달린다? 빠르게 달린다. 그치? 빠르게가 달리다라는 동사를 수식하고, 그 소녀는 크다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형용사. 그치? 근데 얼마나 키가 크다? Very tall. 매우 키가 크다. 그래서 형용사를 수식하고, 그녀는 춤을 추는데 well, 잘 춘다라는 부사가 있어요. 이 동사를 수식하잖아, 잘이. 근데 얼마나 잘? 매우 잘. 이 부사가 부사를 수식합니다. 그리고 그는 살아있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는 살아있다. 근데 happily, 다행히도 그는 살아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전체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부사의 역할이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잘 알아둬야 되는 게 얼마나 자주, how often이죠. how often, 빈도. 얼마나 자주를 나타내는 그 빈도나 횟수를 나타내는 단어. <clears throat> 그 위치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조동사 뒤에.
그리고 비동사 뒤에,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라는 거. 그래서 never는 한 번도 아닌 거, 결코 무엇 무엇이 아니다라는 영 퍼센트. 그거 극과 극에 있는 거 always 항상, 백 퍼센트 항상 그렇다는 백 퍼센트. seldom은 거의 좀처럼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영 퍼센트에 가까운 거의 뭐뭐 하지 않다. sometimes는 가끔씩 때때로 그렇다. often은 자주, 종종 그런다. usually는 대개, 각, 대개, 보통 그런다. 이런 정도의 차이죠. 그래서 예문 보면 she's never late. 그녀는 결코 늦지 않는다. 한 번도 안 늦어요. 맨 마지막 보면 he always comes in time. 그는 항상 제 시간에 온다. 백 퍼센트 그는 제 시간에 와요. 그 다음에 he seldom이니까 그는 거의 waste money, 돈을 낭비하는 법이 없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He, we sometimes니까 우리는 가끔씩은 play soccer, 축구를 한다. He often, 그는 자주 goes to the zoo, 동물원에 자주 간다. 종종 간다. I don't usually, 나는 일반적으로는 walk to school, 학교에 걸어가지 않는다. 나는 보통은 학교에 걸어가지 않아. 그래서 빈도부사 들어간 문장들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몇 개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부사가 끝이 납니다. 자, at라는 거는 정확한 몇 시, 몇 분 할 때처럼 시각, 몇 시, 몇 분 또는 정오 이럴 때 at ten thirty 그러면 열 시 삼십 분에, at noon 그러면 열두 시 정오에, at night 그러면 밤에 이럴 때 쓰는 전치사 at고요. On 다음에는 요일, 그지? On Saturday, on Monday 그러면 토요일에, 월요일에 이럴 때, 아니면 특정한 날짜 on May the second, 아, 오월 이 일 날에, 아니면 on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날에, 이렇게 특정한 날 앞에 오는 거, 날짜 앞에, 요일 앞에는 on을 쓴다. 그 다음에 in 다음에 좀 긴 거, 연도라든지 in two thousand seven 이렇게 이천칠 년도에, 아니면 계절이라든지 in the winter 겨울철에, 아니면 월 in May 오월 달에. 물론 이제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이런 거 썼죠. In the evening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물론 밤에는 at night 이렇게 표현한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many나 much, a lot of, some, any에 대한 설명. 요거는 우리가 이미 앞쪽에서 다뤘던 겁니다. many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 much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 a lot of도 다 많은인데 a lot of 뒤에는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온다 그랬죠. 그리고 some이라는 것도 뒤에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오는데 some에는 긍정문, any는 부정문. 그거 기억나나요? 네, 앞에서 대명사 달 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too 하면은 역시 긍정문에서 also도 역시 또한. 근데 either는 부정문에서 또한 아니다 그럴 때 쓰는 거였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날씨 표현 앞쪽에서도 이미 한번 했었는데 how's the weather? How하고 같은 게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like랑 같다 그랬고 날씨가 무엇과 같니? 즉 날씨가 어떠하니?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시간 나타내기 아까 했던 것처럼 그거는 이제 문제풀이로 자세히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부사, 부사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